라는 게 소문이 있습니다.
아, 네.
<laughs> 아까 촬영장 분위기 메이커 누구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자기라고 자신만만하게.
저예요.
어떻게 분위기를 이끌고 가시나요?
어, 제가 촬영장 분위기 메이커라고 생각하는 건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그 이유는 어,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멤버들 중 캐슬소프트 사원들이 네 명이 나오잖아요. 학도와 어, 몽룡을 제외한 학도와 강림과 향단과 방자가 나오는데 그 중에 제가 맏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제가 친구들을 어, 재미있는 말들로, 그리고 아무래도 오래 촬영을 하게 되면은 좀 지치고 힘들기 마련이에요. 그런데 이제 저희 씬이 아닌 다른 씬이 있을 때 저희 넷이 뭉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럴 때마다 제가 막 재미있는 농담을 던지면서 시간을 재밌게 보내기도 했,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웃기지만 저희 사원들 네 명이서는 어, 단체 메신저 방을 열 정도로 그만큼 굉장히 친화력이 생겼고, 촬영한 지 하루 만에 이미 통성명을 다 하고 이미 형, 누나 이렇게 동생으로 지내고 있습니다.
그럼 프린스의 왕자 그 지금 다.
네.